뜨거운 감동을 전달해 드렸으면 하는 간절한 바람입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네, 고맙습니다. 마지막으로 이동욱 씨.
네, 안녕하세요. 이동욱입니다. 미약하나마 제 힘을 이 영화에 보탤 수 있어서 너무나도 영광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아니, 뒤에 팬분들이 굉장히 많이 오신 것 같은데 손 한번 흔들어 주시겠어요, 이동욱 씨?
네, 팬들 감사합니다.
네, 고맙습니다. 자, 이분들은 또 계속해서 무대 인사를 드려야 되기 때문에 제가 마지막으로 좀 파이팅을 외치고 싶은데 12월 24일 하얼빈으로 하면 다 같이 가자! 라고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자, 24일 관객들과 함께 갈 텐데요. 하얼빈의 주역분들 감독님과 함께합니다. 12월 24일 하얼빈으로
가자!
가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자, 왼쪽으로 한 분 한 분씩 퇴장하시겠습니다. 네, 네, 극장에서 저희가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네, 와, 정말 이 주역분들이 왔다가 가시니까 이곳이 정말.